길에 쓰레기가 많이 있어가지고 일단 쓰레기 좀 주워볼게요.
야, 여기서 찍어야 되잖아.
갑자기. 태권도 끝나는 길입니다. 오씨. 뭐야, 또 어디 있어? 데이소다. <clears throat> 아, 두 개 있어. 아우, 오씨. 같이 가. 도와줘. 도와줘. 한 손으로 안 돼. 아, 지금 같이 하는 형이 있어요.
오빠 우리 사귀잖아.
아, 찍기라도 해줘.
오빵 내가 찍어줄게. 오빵 너무 잘생기게 나와. 장난 장난. 조크 조크. 아, 이제 한 곳에 모아놔야 돼.
혼자는 왜?
한 곳에. 저희도 쓰레기가 있는데 저기 여기 중국 어쩌고저쩌고 같은데요.
뭐야? 중국 음료가 왜 이렇게 많지?
그래서 다 모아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저기도 있다.
조금 이따 뵈시죠. 야 빨리 모아. 야 빨리 모아. 야 바닥에다 나 바닥에다 가렸어.
오케이. 그렇게.
다 밑에.
아, 다시 저기로 가. 저기 한 개 더 있다.
저희도 있다. 저희도. 여러분 여기 쓰레기가 너무 많죠? 아, 다시 보여드릴게요.
와! 오, 잠깐만.
어? 야야야야 빨리 밑에다 나.
응.
야 빨리 밑에다 나.
봐봐. 아, 아니야, 괜찮아. 빨리, 빨리. 멈춰.
짜잔. 여기 쓰레기가 또 있습니다.
어씨.
제 주웠고요. 여기 뭐가 있었는지 흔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
잠깐만. 여러분, 이거 주작 아닙니다.
주작 아니에요. 주작이면 나 삭발함.
일로 와봐, 일로.
오케이. 조금 이따 와요.
빨리. 자. 됐어?
어. 근데 화질이 뭔가 화질이 좀 안 좋아.
자, 여러분들, 지금 쓰레기장에 왔습니다.
여기 보이시죠? 이 확대해드릴게요. 쓰레기장.
우리 분리수거도 해야 돼.
맞아. 종이는 종이, 비닐은 비닐.
에바야.
빨리 벌어줍니다. 비닐은 비닐, 비닐.
이거는 뭐지? 비닐? 잠깐만. 종이 어디지? 이런 거?
플라스틱? 어? 종이는
저기 하나. 왜 맞는지 댓글.
부탁드리고요. 야, 빨리 해, 빨리 우리 엄마와.
야, 잠깐만. 그거 왜 넣었어? 그거 빼야 되는데, 뭐.
어? 어? 아, 내용물 빼야 돼. 아, 여긴데. 괜찮아, 뭐.
괜찮아요.
괜찮아.
이러면 안 되는 일입니다.
거기 아니야, 반대야. 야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네, 무엇세요? 자, 이거는 어딘지 모르겠지만
응. 그냥 여기다 버립니다.
지금 나가볼게요.
야, 여기 음식물.
아니, 음식물이야?
저기에다 버려야 돼.
왜 우리 엄마 김치 냄새가 나지? 아니, 장난이에요, 장난이에요.
거기에다 버린 거 아니야?
이거 내가 버렸던 건데.
빨리, 빨리 합니다, 빨리.
아, 어딘지 모르겠지만 그냥 여기다 놓을게요.
네, 끝났습니다.
네, 끝.
바이.